안녕하세요. 민다르크의 박민영입니다. 저는 지금 하와이로 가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나와 있는데요. 벌써 와이키키 해변에 도착했네요. <laughs> 네, 여러 가지 사진들과 그리고 정말 추억이 많았는데 가장 좋았던 거는 선크루즈. 네, 배를 탔던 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. 저는 지금 배를 타러 왔어요. 저의 하와이 복장이고요. 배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고 하네요. 네, 크루즈. 저도 처음, 아니다, 두 번째인가? 네. 햇빛이 강렬한데, 지금 저는 하와이의, 네, 크루즈입니다. 배 엄청 크다. Star of Honolulu. 네. Wow. 영화에서 나올 법한 분. My God. 야, 신난다. Thank you. Please watch your step. Yes. Wow. 또 다른 느낌이네요, 진짜. 하와이는 약간 미국이지만은. Hi. Yes. 오늘 여기서 밥도 먹고요. 공연도 보고요 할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, 와, 안에 많네요. 오. 어떡해. 나 혼자 왔어. 어떡해. 다들 가족, 막 연인인데 나만 혼자야. 네, 그래도 뭐 워낙 또 배짱이 좋으니까, 깡이 좋으니까. 와! 여러분, 하와이에 크루즈는 꼭 타시는 걸로. 너무 좋아요. 근데 춤을 너무 대충 추시네. <laughs> Oh my God. 이런 장면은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죠. 그쵸? 오! Good. 다들 연인끼리 왔는데 이게 뭐니? <laughs> 그래도 뭐 좋아요, 저는. 한 바퀴. 우!
오늘은 스노클링을 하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지금 와이키키 해변에서 카약을 하고 있는데요. 카약 맞나? <laughs> 네, 그리고 처음에는 스노클링 할 때 구명조끼를 입었었는데 호기심이 좀 가더라 그래서 구명조끼를 벗고 직접 물고기하고 함께 스노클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하와이 바다가 정말 거북이도 많고 이 물고기 뭐지? 하여튼간 좀 검은색의 물고기도 많이 만났는데 혹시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 네. 거북이다! 드디어! <laughs> 네. 근데 하와이에서 거북이를 이렇게 만지게 되면은 벌금이 300만 원이라서 겉에서만 이렇게 볼 수 있게 했답니다. 와, 정말 하늘 한번 보세요. 여기 누군가는 제주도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주도 아니고 하와이고요. 여기는 노셔, 북쪽이거든요, 하와이에. 근데 정말 제주도와 닮으면서도 제주도와 다른 점은 정말 광활하면서 정말 하늘이 너무 이뻤어요. 바다도 너무 이쁘고 저 앞에 보시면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정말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하와이의 북쪽인 것 같아요. 네, 정말 하와이가 왜 천국이냐 하면은 날씨가 거의 26도, 28도예요. 네, 앞에 보이시면 둘이서 저렇게 애정 표현을 하고 있네요. 네. <laughs> 네, 저 커플, 네, 너무 부러웠고요. 하늘이 너무 예뻤어요. 또 오고 싶네요. 네. 하와이의 지오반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로컬 푸드입니다. 새우. 알아. 네, 이렇게 다들 친근하게 인사를 해주시네요. 이게 바로 지오반. 네.
스파이시 매운 거 좋아해?
네, 좋아요.
짜잔! 너무 먹기만 해서 이제 살을 좀 빼려고 등산을 하러 왔는데요.
와,
깜짝 놀랐어요.
좋네, 여기. 소문 나겠네. 명소네, 명소. <laughs> 와, 여기는 등산하러 오는 사람분들이 다 그냥 뭐 비키니에, 와, 수영복 차림이에요. 너무 좋네. <laughs> 이거 한국의 문화 도입해야 되겠는데요? <laughs>
우리나라 등산하면은 노란색, 빨간색 점퍼 입고 등산복 입고 가잖아요. 근데 여기 하와이 분들은 여자는 비키니, <laughs> 남자분은 반바지 또는 상의, 탈의. 네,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야, 여기 웬만한 강남 핫플레이스보다 좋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지금 등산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제 사진 곳곳에, 영상 곳곳에 여자분들은 비키니고 남성분들은 거의 탈상이라는 거. <laughs> 네. 등산을 하러 왔다가 눈이 너무 좀 호강했어요. 네. 우리나라가 또 어떤 나라예요? 또 이렇게 잘 문화를 받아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비키니 입고 이렇게 남성분이 상의 탈의한 이런 문화는 좀 도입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<laughs> 네. 등산에.
와, 이야.
여기 넓어졌네. 여기.
와, 저 위에서 내려오는 폭포 봐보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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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 급 아줌마 모드. 야, 왜 다들 비키니를 입고 왔는지 나 이제 이해가 갈 것 같네요. 우와! 야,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와! 이야. 우와. Oh my God. 와. 진짜 거의 뭐 담을 수가 없네요, 이거는. 야, 지금 선녀들이 목욕하고 있네.
자, 여기서부터 찍어야지. 그냥 찍어.
도전.
알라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코로나 진짜 꼭 우리 이겨봅시다.
와.
극복해보자. 아, 가까이 오면 저 얼굴 못생겨서. <laughs> 아, 네. 우리 사장님이 저를 또 찍어주신다니까 제가 한번 새해를 극복하는 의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만 끝! 아, 유튜버 힘들다. 아, 유튜버 힘들다. Hi, hello.